네, 지금 여기 원래 커버가 있죠. 네, 이런 식으로 이쪽 루프 쪽 뒤에 몰딩 요거에 있는 요거 톡 튀어나온 거. 네, 지금 이게 그 운전석 쪽이 지금 이게 접히면서 부러졌어요. 그래서 원인을 보니까 여기 힌지 부위가 먼저 깨졌고, 그래서 이게 열리면서 얘처럼 이렇게 요 사이로 쑥 들어와야 되는데 씹혀서 깨진 것 같아요. 작동을 보이기 위해 지금 이 상태에 멈춰놨고요. 네, 닫는 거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닫혀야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근데 지금 얘는 보시면 제가 탈거를 해놨는데 지금 파손이 이렇게 됐어요. 여기 들어가는 건데 빼는 거는 어렵지 않아요. 지금 여기 본드랑 여기 클립으로 고정이 되어 있으니까 잘 들어대시면 되고요. 지금 요게 아까 그 핀 네 가리 쪽 세 개로 부러진 거예요. 보시면 여기 힌지 이쪽이 부러졌죠. 여기 부러지면서 이제 힌지 역할을 못하니까 이 사이로 못 들어가고, 네, 이 위에 눌려서 이게 부러지게 된 거죠. 요거를 구매하는 거는 이제 알리에도 있지만, 네, 저는 일단 요걸 수리해 쓰는 쪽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요렇게 지금 다시 붙였어요. 깨진 것들을 보수라고 해야 되나? <laughs> 이렇게 여기에 지금 이렇게 팔랑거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네, 여기 역할이 뭐 이렇게 그냥 마개 같은 역할밖에 없어서, 네, 이런 식으로만 수리를 해줘도, 여기 이제 알리에서 구매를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 정품은 아니고 호환품인데 대략 한 한쪽당 $20 정도 하는 것 같았어요. 근데 뭐 이렇게 부속만 다 깨진 조각만 다 있다면은 이렇게 수리를 해서 사용도 가능합니다. 지금 여기에 이제 실링을 새로 해야 되는데 오래 하다 보니까 엄청 안 떨어져요. 그리고 어차피 저는 이 클립으로 고정이 될 것 같아서 딱히 실링은 새로 안 할 생각입니다. 실링이 아니고 요 양면 테이프는 새로 안 할 생각입니다. 네, 차량으로 가서 그럼 장착해보고, 이제 또 한번 어떻게 됐나, 잘 작업이 됐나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지금 차량 장착하러 왔고요. 여기 보시면 클립들을 여기로 먼저 옮겨줬어요. 이쪽으로 옮겨줬고 지금 이렇게 꽂아 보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꽂아줬고요. 네, 마개가 잘 닫힌 거 보이시죠? 네, 또 루프 열어서 간섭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이렇게 튀어나오게 되죠. 네, 닫을 필요 없었는데 네, 다시 닫아보겠습니다. 네, 간섭 없이 작동 잘 되네요. 네, 이렇게 해서 저처럼 파손된 부속 쪼가리만 다 있으면 이렇게 수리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